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쥐입니다. 아, 굉장히 오랜만에 왔습니다. 영상 찍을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제가 개인적인 일로 바빠서 유튜브는 취미 활동인데 아, 취미 활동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항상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아, 이번에 이 영상 제 랜드크루저 소개하는 영상인데 이 영상도 벌써 여러 번 찍었다가 좀 망쳐가지고 지금 세 번째 다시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여기 아, 뒤에 산 보이세요? 아, 저는 지금 알래스카 앵커리지에 와 있고요. 제 순대를 완성해 가지고 벌써 여기 앵커리지까지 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제 순대 제가 어떻게 build를 했는지, 어떻게 튜닝을 했는지 소개시켜 드리는 어, 영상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벌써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이번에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할게요. 어, 제 랜드크루저는 이천십구 년형 어, 이백 시리즈 랜드크루저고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찐 랜드크루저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백 시리즈 이후로 랜드크루저가 단종이 됐고 새로 나오는 랜드크루저는 이백오십 프라도라고 해가지고 찐 랜드크루저보다 이제 한 단계 낮은 이제 랜드크루저예요. 적어도 미국에서는 이제 마지막 찐 랜드크루저입니다. 처음에 샀을 때도 조금 튜닝이 돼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저렇게 좀 손을 보고 했거든요. 이제 먼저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 범퍼는 디센트 오프로드의 알루미늄 full 범퍼고요. 이 범퍼에는 그 바하 엘피 나인 Racer 시리즈 라이트 두 개 달려 있고, 여기는 Rigid 삼십 인치 light bar에다가 어, 바하 Squadron Pro fog light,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Come Up 윈치 만 이천 파운드짜리 윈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체 하부로는 슬리 오프로드의 skid plate를 이제 full로 쫙 깔아줬고요. 서스펜션은 오엠이 비피 오십일 internal bypass shock이고, 어, 위에 upper control arm은 에스피씨 upper control arm입니다. 어, 휠은 케이엠씨 mesh 휠이고 타이어는 니토 리지 그래플러인데 이백구십오 칠십 알 십칠 해가지고 삼십사 인치급 타이어입니다. 또 이렇게 둘러보면은 여기 밑에 rock slider는 슬리 rock slider가 달려있고 위에는 프린스 roof rack을 설치를 했습니다. 프린스 roof rack 위에다가 이제 아이캠퍼 빠질 수 없죠. Roof rack에는 이 바하 엑셀 링크 light bar가 설치되어 있고 얘는 아 이제 미들랜드 라디오 안테나입니다. 어, 또 밖에서 보이는 걸로는 바하 Squadron Pro ditch light를 양쪽에 설치를 해줬고 또 이제 스노클 빠질 수 없죠. 에이알비 사파리 스노클도 달아줬습니다. 뒤로 오면은 뒤에도 마찬가지로 디센트 알루미늄 오프로드 범퍼가 이제 설치가 돼 있고 이제 dual swing out이어가지고 한쪽에는 타이어, 한쪽에는 이렇게 캠핑 액세서리가 달려 있는데 아, 이 스페어 타이어에는 이 쓰레기통 가방이 설치가 돼 있고, 여기는 원래 선반이었는데 제가 사다리로 바-, 교체를 하고 캠핑할 때 필요한 물통, 그 다음에 여기 프로판 가스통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 여기 사다리 안쪽 공간에는 이 오프로드 recovery 빨판 요걸 달아줬습니다. 제가 두 배는 여기다 기름통을 달고 다니는데 여기에는 그냥 물통을 넣은 이유가 자동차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게 auxiliary 보조 기름 탱크가 있어서 보조 기름 탱크에 사십 갤런까지 기름이 들어가거든요. 본 탱크는 이십육 갤런, 합치면 육십육 갤런 이제 기름을 이제 주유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꽉 채우면은 팔백오십 마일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laughs> 대신에 기름값이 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어, 이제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체이스 라이트를 양쪽에 달아줬고, 어, roof rack 이쪽에서는 이제 아이캠퍼가 이쪽으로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캠핑 라이트를 달았는데, 이제 스위치를 설치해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어, 캠핑을 즐길 수 있게 해줬고, 텐트 위로도 이렇게 와이어링을 다 해놔가지고 텐트 안에서 전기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 차 트렁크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drawer 시스템을 설치를 했는데, Trippy Works. 캐나다 밴쿠버의 림케이크 오버랜드 현주 누나랑 레영이 형, 파나마니까 벌써 일주를 한 그 커플 있잖아요. 그 형이 drawer 만드는 회사를 차렸는데 이제 제 두부에도 들어갔고 제 랜드크루저에도 이번에 넣습니다. 이 올라오는 길에 밴쿠버에 들러가지고 후딱 설치하고 올라왔어요. 이번엔 수납 공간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서랍을 양쪽에 했고, 이렇게, 이렇게 빼면은 여기 안에는 캠핑 장비가 좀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뭐 자동차 필요한 부품들 좀 들어있고, 여기를 열면은 마찬가지로 첫 칸에는 캠핑 장비가 좀 있고, 이제 여기는 저희 음식이 좀 들어있습니다. 저희 음식 거의 다 먹고 이제 남은 게 별로 없어요. 이쪽은 냉장고 슬라이드인데, 냉장고는 이렇게 냉장고가 들어와 있으니까 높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틸트를 해서 냉장고를 액세스하기 좀 더 쉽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냉장고는 비어 있고요. 뭐 이번에 캠핑을 하고 와가지고 이제 짐이 좀 이렇게 실려 있는데, 지금 이 drawer 높이는 제가 주문한 대로 형이 맞춰줬는데, 이 drawer 높이가 앞에 의자를 숙이면은 평탄화가 되는 높이입니다. 아, 그래서 네, 저희가 겨울에 되면은 북극을 탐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때는 텐트에서 자기 너무 추우니까 차 안에서 차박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눕힐 수 있게 아, 이렇게 해놨고, 모기도 어, 모기도 모기도 이렇게 차박 세팅. 이게 냉장고랑 짐이 안 섞이게 이렇게 가운데 디바이더도 했습니다. 케온 제품이고요. 위에 케온 그 선반이랑 이렇게 매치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 옆에 이제 그 양쪽에 MOLLE 패널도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자동차 어, 엔진룸 잠깐 보실까요? 엔진룸에는 에이알비 dual air compressor랑 이 밑으로 스위치 프로 그 스위치 누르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슬리 액세서리 mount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solar charge controller, rooftop 텐트 위에 solar panel이 있거든요. 어, 거기서 태양열로 충전하는 거를 컨트롤 해주는 컨트롤러가 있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두 번째 dual 배터리, 이제 두 번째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뭐 이거 외에는 솔직히 엔진은 건드릴 것도 없고, 어, 엔진 bay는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를 했고, 이게 인테리어도 최대한 이제 깔끔하게 세팅을 했거든요. 어, 거의 기본적으로 거의 순정 모습인데, 여기 스위치, 어, 스위치 프로 스위치 시스템을 여기다 넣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라디오, 제 라디오 본체는 여기 옆에 이렇게 옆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핸드폰, 이렇게 핸드폰 붙여놓는 거고, 어, 마지막으로 랜드크루저가 이제 전자장비로는 굉장히 좀 구식이어 가지고 여기 이게 애플 카플레이가 없었는데 이 카플레이를 할 수 있게 비트소닉에서 나오는 그 카플레이 그 에뮬레이터라고 해야 되나? 그 카플레이 장치를 이제 설치를 했어요. 어, 뭐 제 차는 이 정도입니다. 지금 벌써 알래스카 오는 길에 이제 험한 길도 많이 달렸고 오프로드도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캠핑도 많이 했는데 지금 setup 굉장히 만족스러운 setup이고요. 어, 여기서 굳이 엄청 더 만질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시간이 지나면서 더 업그레이드 할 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 정도로, 어, <laughs> 이 정도도 충분하죠. 어, 특히 라이트에는 돈 아주 많이 썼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북극을 가보고 그때 이제 좀 아, 라이트가 아쉬웠어 가지고 좀 더 돈을 많이 썼고요. 어, 평소 때는 키지는 않지만 이번에 한번 제대로 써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짠! 여기는 우기 랜드크루저입니다. 이 우기 say hi. <laughs> 네, 여기 우기 랜드크루저인데, 우기는 이천이십 년 랜드크루저 Heritage Edition이고요. 시간이 없어서 아직 full 세팅은 못했어요. 저 아직 범퍼는 순정이고 이렇게 한데 나머지 setup은 굉장히 저랑 비슷하거든요. 이제 먼저 먼저 우기도 하부에 이렇게 full skid를 해줬고, 서스펜션도 저와 같은 오엠이 비피 오십일, Rock slider도 저와 같은 슬리 rock slide. 우기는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스페어 타이어 위로 보조 탱크가 십이 점 오 갤런짜리 탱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기도 이제 가득 채우면 한 방에 한 사백오십 마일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이제 우기는 위에 rooftop 텐트를 올리려다가 텐트랑 이 front runner랑 이제 이게 좀 호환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내리고 그냥 아예 full 차박 세팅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front runner rack에다가 이렇게 이 그 storage 박스를 좀 올렸고, 이제 뒤에 있는 건 지금은 비어있는데 이 가방이거든요. 이 가방에다가 이제 또 더 물품을 추가로 넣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눈길을 달릴 거니까 MAXTRAX가 필수여가지고 이제 우기는 이 MAXTRAX를 이제 네 개 이렇게 설치를 했고, 우기도 트렁크를 보면은 아 이제 우기도 이제 좀 짐이 있는데 아직 세팅이 완벽하게 끝나진 않아서 어 일단은 여기 예리 아이스박스, 저희 이번 여행에 이거는 냉장고로 쓰고 제 냉장고는 사실 냉동고로 썼습니다. 아, 여기도 위에 이렇게 선반이 있고 이제 중요한 여기 drawer, drawer가 있어서 우기도 이 높이가 앞에 의자를 낮추면 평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기는 이 차 안에서 계속 잠을 잤습니다. 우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lighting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뒤에 chase light가 있고, 앞에 지금은 커버를 씌워놨는데 여기 Baja X L Linked light bar를 설치를 했고, 여기 ditch light도 Baja Squadron Pro를 넣었습니다. 이제 우기도 앞에 범퍼가 들어가면은 이제 라이트가 더 달리겠죠. 저희 차가 같다 보니까 어, 안에 setup은 거의 비슷한데 우기도 스위치 프로랑 에이알비 dual air compressor를 집어넣어 놨고, 여기 이 dual 배터리. 아직 우기는 다른 액세서리가 없어서 액세서리 패널은 비어 있습니다. 실내도 저랑 굉장히 뭐 같은 setup이에요. 이제 우기도 여기 Bitsonic 애플 카플레이를 했고, 여기 스위치 프로 스위치 여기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해놨고, 여기 라디오랑 그 핸드폰 mount. 만족하십니까?
아, 너무 좋네요.
괜찮으세요? <laughs>
랜드크루저.
네. 이상 저희 랜드크루저 네, setup 이제 소개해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지금 여기 오는 길에 벌써 영상을 많이 찍고 이렇게 했는데 아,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알래스카 오는 여정은 영상이 사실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차들을 이 앵커리지에서 storage에다가 넣어놓고 바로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가야 합니다. 어, 어딜 가냐면은 제 콜롬비아로 갑니다. <laughs> 제 콜롬비아에는 제 두부랑 어, 우기 단무지가 있죠. 가지고 콜롬비아에 가가지고 형들이랑 또 합류를 해가지고 콜롬비아 여행을 곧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콜롬비아에서 이제 자동차들 이제 임시 수입을 하면은 다 날짜 제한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마냥 거의 오래 둘 수가 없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빠듯하게 이제 여행 스케줄이 짜여졌고요. 어, 지금 여기 앤디 형도 알래스카에 같이 왔는데 앤디 형은 가족들도 이제 놀러 와가지고 지금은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러 가, 이제 갔거든요. 이제 앤디 형 브롱코도 제가 소개하는 영상을 짧게 아, 찍었으니까 그 영상도 제가 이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영상부터 최대한 빨리 올리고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고요. 저희 그러면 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